증거 조사를 하겠습니다. 피청구인 준비됐습니까? 네, 하십시오.
출동 병력의 실상에 관한 서증요지 진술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회에서 탄핵 소추를 의결하고 그 문안에 따라 헌법재판소에 탄핵 심판을 청구한 소추의결서 정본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추의결서 가장 첫머리에 피소추자 대통령은 무장한 군을 동원하여 국민을 협박하고 폭행하는 일련의 폭동을 일으킴으로써 대한민국 전역의 평온을 해하는 내란죄를 범하였다고 써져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에서는 4. 무장병력에 의한 폭동이라는 제목을 달고 특전사 무장병력, 총기를 휴대한 계엄군에 의한 내란죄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날의 진짜 이야기는 과연 어떠할까요? 을 145증은 특전사 여단장과 지대장 등의 대화 녹취록입니다.
그게
특전사 여단장이 지대장에게
아니, 잠깐만요. 그게 140호증은 채택된 바가 없어요. 을 140호증은 지금 보류가 돼 있거든요.
진술 조서 내용들이
아니, 녹취록 아니에요.
예, 녹취록.
녹취록은 을 145증 1, 2는 보류라니까요.
예. 지금 그 청구인 쪽이 보류 의견을 낸 것으로 알고 저희는 그 제출은 이미
예, 예. 아니, 제출을 했는데 증거가 채택이 안 되니까 서정요지란 진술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채택이 된 걸 진술하는 거니까.
지금 내용은 녹취록과 진술조서인데 그래서 이 서증요지 진술이 이미 문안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저희 재판부께서 채택해 주신 것으로 알고 준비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해가 있었네요. 지난번에도 증거 동의할 때 139까지만 했지 145증은 동의를 한 바가 없어요. 측에서.
네, 그 증거인부서는 저희도 봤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 저희가 이 서증요지 PPT를 제출한 것이 이미 뭐 한 5일 전인가 상당히 일찍 PDF PPT가 제출되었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 그거는 뭐 약간 오해가 있을 수 있겠는데, 제가 일관된 건 증거 채택된 거 증거 조사한다.
그리고 저희 증거 제출도 됐었고요.
그건 똑같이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지금 채택이 안 됐는데 할 수는 없지 않나요?